서울 집값 대폭등, 한마디로 난리 났다. 이 말이 사실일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이라고. 예. 이거 한번 보십시오. 서울 집값이 얼마나 난리가 났는지. 2025년 9월 29일입니다. 성동구 집값은요 0.78% 올라갔습니다. 용산구 집값도 0.47% 올라갔고요. 마포 집값도 0.69% 올라갔습니다. 이 정도면 대폭등입니다. 아니, 집값이 0.78이 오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많이 오른 거예요? 한 주 사이. 아니, 10억짜리 집이다 이러면요, 지금 한 주 사이에 적어도 0.78이니까 예, 780만 원이 올랐다는 뜻인가요? 계속 오른다는 뜻이잖아요, 집값이. 실질적으로 보면 8월 18일에서 9월 29일까지 지금 예, 5주인가요? 5주? 6주죠. 6주 만에 지금 0.15%가 0.78%가 됐습니다. 아이고, 이거 진짜 장난 아닙니다. 마포 집값은 0.06%가 0.69%가 됐고요. 용산 집값은 0.10%가 0.47%가 됐습니다. 이 정도면 집값이 대폭등한다는 이야기 맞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측해 드렸잖아요. 예, 1월, 2월, 3월 때 제가 계속 예측을 드렸습니다. 이재명 그 당시 후보가 대통령 되는 것은 기정사실인 것 같다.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한 예, 이재명 대통령이 될 거다. 그러면 돈 푼다, 돈 푼다, 돈 푼다는 정책 계속 가지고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집값 펑펑펑펑 올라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말이 틀렸습니까? 맞죠. 제가 예측한 작은 단서 하나 가지고 계속 분석을 해드렸는데 결국 서울 집값이 대폭등하고 있다는 것, 현실이 됐다는 뜻입니다. 일부 사람들 중에는요, 제가 예측하는 것을 두고 당신 말이 다 맞을 것 같아 이렇게 저를 비아냥거리고 비하하는 사람들 많은데요. 제 말이 틀렸습니까? 저는 틀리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예측한 게 거의 맞아 떨어졌습니다. 지금 서울 집값을 보면 서울 전역이 다 올랐어요. 전역이.
한강벨트를 중심으로 많이 오르긴 했어요. 한강벨트 중심으로. 지금 성동구도 한강벨트에 들어가죠. 광진구도 한강벨트에 들어가죠. 마포구도 한강벨트입니다. 송파구도 한강벨트입니다. 용산구 마찬가지, 양천구도 마찬가지고 중구만 아니에요. 한강벨트 하면 저기 말입니다. 강동부터 시작해서 저기 아래 강서까지, 예, 강남과 강북을 나눠서 집값들이 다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성동구 0.78% 올라갔고요. 마포구는 0.69%, 광진구는 0.65%고요. 송파나 강동구는 0.49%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용산구도 0.47이고요. 중구는 한강벨트하고 조금 멀리 있지만 0.40%, 양천구도 0.39%입니다. 이 정도면 집값이 진짜 폭등한다는 이야기가 들리는 말이 아니죠. 예, 실질적으로 집값은 2025년 9월 29일 이번 주에요. 0.27까지 올라갔습니다. 야, 지난 6월 23일에 0.43이 올라갔을 때가 2018년 9월 10일 0.45% 올라간 이후로 7년 만에 최고치라고 했습니다. 지금 0.27이 올라간 것도 지금 엄청나게 올라간 거예요. 35주 연속 서울 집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실제로 지표도 보면 많이 올라갑니다. 거래량이 2025년 9월을 보십시오. 4,615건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10월에 이제 카운팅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적어도 말입니다. 8천 내지는 9천 건이 거래됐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8월은 4,198건으로 마무리가 되는 듯 하고요. 대신에 9월은 이렇게 되면 8천 건, 9천 건까지 거래가 됐다는 이야기거든요. 게다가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 금액도 보면 9월이 11억 1,519만 원이에요. 물론 거래 금액이 과거 2025년 2월 14억 8,674만 원보다는 낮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말해서 올라가고 있는 것은 사실이죠. 올라가고 있는, 결국 집값이 올라간다는 이야기예요. 자, 서울 집값이 이렇게 올라가면 수도권이나 전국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올라갑니다. 수도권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을 보면 9월 29일 이번 주에요. 0.12. 지난주가 0.07% 올랐습니다. 상승폭을 키웠죠.
31주 연속 집값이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에 전국 집값은 어떻습니까? 지금 9월 29일 현재 0.06%까지 올라가면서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이제는요, 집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돈 이렇게 계속 풀어대는데 집값이 안 올라간다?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추가 경정 예산으로도 풀죠. 국가 예산으로도 풀죠. 이렇게 돈이 푸는데 그러니까 난리도 아닌 거죠. 여기에 여러분도 알다시피 임대차 3법 여전히 시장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세 계약을 2년까지 거래를 했다면 2020년부터요. 예, 2020년부터죠. 이게 바뀌었어요. 2021년부터인가요? 예, 바뀌었습니다. 4년 사이로. 그러면 집값은요? 당연히 올라갑니다. 전세가 밀어 올리면 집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저는 여러분 지금 이재명 정부가 아마 문재인 정부보다 더 많은, 분명히 말하면 더 많은 부동산 정책을 펴야 될 거예요. 저는 그렇게 될 가능성 굉장히 많다고 봅니다. 지금처럼 집값이 이렇게까지 올라가면 집값은 대폭등하고 시장은 엄청난 충격에 휩싸이지 않겠느냐. 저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현재 서울의 집값은 아니면 전국의 집값은 문재인 정부의 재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돈을 풀면 집값이 올라간다. 제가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돈 많이 풀면요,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실물의 가치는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게다가 이재명 정부의 주택 공급 정책은 공공중심의 주택을 공급하겠다예요. 많은 소비자들은 민영주택을 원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그러니 뭐 집값이 올라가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민간 아파트 중심으로 집값은 계속 고공행진. 문제는 내년 국가 예산도 엄청 늘려놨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백약이 무효하다. 어떤 정책을 내더라도 서울 집값은 계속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 이렇게 진단합니다. 그만큼 심각하다는 뜻이에요. 와, 저도 시장을 보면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요즘 같을 땐 진짜 놀라운 일이다. 그 말씀 여러분들에게 강조해 드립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예측한 지표가 틀리는 거 봤습니까? 거의 안 틀렸잖아요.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을 아주 지독하게 보는 거 여러분, 예, 지금도 경계감을 가져야 된다. 그 말씀 계속 강조합니다.